삼 분이면 돼.
예예.
에, 옵저버 어차피 켜줄 거잖아요.
예예.
오케이.
<laughs>
째, 재채기, 재채기.
그러니까 블락까지 간다고? 일 대일 나오면?
네, 바로바로.
어,
아하. 또 토너먼트 맞죠?
그렇지요.
어,
승점이야? 승점 아니지? 오케이,
승점은 아니고.
성점 아니야.
오케이, 확인.
아, 나 가기 전에 멍뭉이 한번 긁고 가도 돼?
왜?
왜?
뭐라고?
어?
아, 긁고 가, 긁고 가.
어, 멍뭉이 어, 어, 탱커 벽 엄청 느껴지거든?
나 대줄게, 대줄게.
근딜이랑?
어, 어.
어, 원딜은 좀 뭔가 비빌만도?
아, <laughs>
안 되겠다, 우마, 너 다음번 탱커 해라. <laughs>
아, 아니, 브루스로 윌라드 패놓고 좋아하는 게 웃기잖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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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여워, 졸렬?
어, 아이, 아이,
아, 그럴 수 있지.
어, 귀여워.
아이, 탱커는 뭐든 간에 벽 존나 느꼈는데 어, 윌라는 뭔가 좀 그러네?
응.
음, 오케이, 오케이.
다녀올게.
아, 잘했어, 잘했어.
어, 잘했어, 잘했어.
가보자, 가보자. 카이님,
차 있나?
몰라, 마이크가 꺼져 있길래.
마이크 켜져 있긴 한데.
말을 중복ban인가 보네.
맞아요.
레이튼 밴,
뭐야. 아, <laughs>
미셸 밴.
미션.
미셸을 했었나? 양팀. 안 했던 것 같은데.
어, 여기 팀은 안 했어요. 야, 드랙 나오죠?
오, 드랙 밴.
단 한 판만에 인정받음.
음, 반드시 해야지.
드렉슬러. 반드시 해야지.
오, 아이작. 응? 아이작을 저기선 중복으로 쓴 거, 쓴, 쓴 거네.
여기 아이작이 누구야? 아,
달빛님이 아이작 이 차로 잘해줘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아, 덥다.
팔 일만 임대료를 어떻게 빼고 보내지?
로라스벤.
아빠께 모르는 로라스벤.
<laughs>
<laughs>
오, 레오까지 하신다고?
오.
아, 여기 두 팀 서로 그 한 끗 차이로 승패 정했었었지?
음흠.
오, 이 차 레오. 오른쪽에서 브루스를 하나?
어,
아니면 인종님 라이언 하려나?
모르겠네.
다부. 아니면 니콜 로벤이라서 사질님이 니콜 할 수도?
음, 그럴 수도 있겠다. 아, 근데 너무 그럼 모, 몸이 좀 약한가?
근데 니콜리는 진짜 쓰레기인데.
응. 안 하겠다. 라이언 나와서 안 할 듯?
그냥 할 수도. 솔채님이 디아나를 좋아하네. 그 린보다.
디아나 리첼을 많이 하실걸요?
음, 린보다.
아, 린, 린을 제일, 그러니까 린을 시작으로 시작해서 디아나 리첼까지.
음.
너무 린을 많이 해서 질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오, 빵텔라.
어, 빵텔라.
체급은 좋은데, 지금? 캐릭 체급? 플로?
아, 사질띠에 리첼 나왔다.
음, 저 리첼 이 차랑은 또 플로랑 괜찮지. 일 차?
오, 웬일로 일 차?
일 차? 이 차. 이 차가 나와 보이긴 하는데.
아, 그레타 보자마자 저 오빠가 지고 싶다고 생각을 했는데, 바꿨네요.
<laughs>
<laughs>
플로 파수꾼. 히카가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클리브?
먹던 거?
타로 윌라드.
원래 먹던 거?
원래 먹던 맛.
음, 양쪽 캐릭을 봤을 때는
마, 아직도 게임 시작 안 했어?
이제 시작해요.
아,
편의점 가서 뭐 했어? 뭐 사왔어?
담배.
팥빙수,
음, 진짜 아저씨 같다.
치토스,
아, 진짜 아저씨다.
그다음 물이랑 진로. 뒤졌어.
아, 진로요?
<laughs>
술 사왔어?
아, 진짜.
어, 어.
술 샀어?
어.
아, 진짜.
아니,
술 마시고 하면 저 탈주할게요, 바로.
아니, 한 판 이겼잖아, 한 잔에.
예?
탈주하겠습니다.
진로는 그럼 축하주로 마실게요.
끝나, 끝나고
예, 예.
그래, 그래.
마시는 거지?
음.
이따가 마셔. 축하주러.
어? 그래? 단조가 너는 마셔 마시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아, 난 그렇게 야비하지 않아.
그니까.
어. 내가 오빠인 줄 알아?
열,
뭐야?
열.
라면.
<laughs>
<laughs> 진짜 왜 그럴까?
졸렬.
죄송, 죄송.
아이, 참.
역시
흠. 대충 봤을 때는 블루팀이 더 유리해 보이긴 하는데.
전판도 그랬지만, 패배당하고
기어
<laughs>
말아버린.
왜 기어 value 때문에 그래요?
기어 value도 있는데,
예.
선공 주도권도 있- 있으면서 상대가 좀 그 위치에 고정당하기 되게 쉬워요.
음.
리첼이나 플로나 라이언도 그렇고. 그러니까 윌라드가 때리면은 그때부터 뭐 못하는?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렇다 보니까 스텔라가 선공권도 있거든요. 플로랑 리첼 상대로.
음.
그래가지고 블루가 더 편해 보이긴 해요.
자, 네.
다무랑 호타루 상성도 아마 호타루가 이길 겁니다.
아니 레오가 특성이
특성 뭔데? <laughs> 전선 유지?
전선력이 그니까 이-
고독한 늑대 진짜 오랜만에 보네. 선봉장까지.
그니까 와. 어 뭐야 임,
임시방편 없었으면 옛날 건 줄.
어 임시방편도 가운데 낄 수 있었어요?
예,
아니 뭐야, 형 탑핑에 꼈어?
어.
레전드.
아유 진짜.
아 바꿀게 미안하다. 아 나 게임 첫 판이어가지고 오늘 몰랐었어.
그때 그 중앙 특은 따로 중앙에만 낄 수 낄 수 있게 모아두잖아.
아, <laughs> 알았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래가지고
알았어 알았어. 어처구니 없어 하지 마.
이제 어처구니가 없잖아.
어, 오.
와우.
어, 라이언 너무 잘
와우.
상대방.
들어갔네.
아, 미첼 진짜 좋다.
미셸 사기.
오, 근데 커버.
아, 그 굳이 가래님 저거 안 쓰셔도 될 것 같은데 이제 그 공 중요한 순간 캔하는 거 말고 잘 살아.
일단은 레드가 결국 뭐 타워 낀 상태에서 타워를 치면서 사람도 팬 거라 체력적으로 이득 많이 보긴 했는데.
뭐야, 로아 <laughs> 로아 로아 자살했는데 스페로? 방금? <laughs> 아니 방금. 아, 개웃기네.
뭐야, 일 trooper를 치네?
가운데 안 긁고.
저는 이번 타워 파긴 한데 잘은 모르겠네.
예, 일, 뭐 잘하는 사람들이 얘기했었을 때 일 번 trooper는 그렇게 의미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오십 원짜리라.
그래갖고 중앙을 좀 더 까는 게 낫지 않았나 이런 느낌?
아, 배고파.
뭐 먹어? 나 팥빙수 갖고 왔어.
나 요플레 갖고 와야겠다.
아, 한 입 안 줄 거야?
아.
에이,
입에 넣어줘. 아.
잠깐 양말 좀 벗고.
아, <laughs> 진짜 짜증나.
<laughs>
진짜 짜증나. 아, 짜증나. 진짜 저 아저씨 미쳐가지고.
아, 진짜 개웃겨.
잠철도. <laughs>
오, 못 녹이긴 하는데.
어.
와!
오! 방, 오, 라이언 잘
어, 잡기.
오!
깼다. 그리고,
오, 서로 팽팽한데 되게.
이거,
내 영창님 구멍님한테 따이.
범인님이 버티고 있는데.
버비님이 진짜 잘하네. 잘 버티네.
어, 공을 줬나? 오, 호자로 잘 도망갔고.
오, 나도 못 봤는데.
야, 좀 뭔가, 욕, 욕심 안 부리고 옆으로 돌아가지고, 딜만 딱 넣고 빠졌네.
결국은 레드팀 이득 받고. 근데 이게 찐우님이 진짜 잘 컸는데 이십팔 레벨?
그러니까. 야, 하리야, 잘한다? 쟤는?
나랑 팀할 때 좀 잘하라 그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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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몇 번 집어 던지는 그 주사위 형 근들이긴 한데, 오늘은 아닌가 보네.
심했죠?
<laughs>
아니, 아까 들어왔어도 그냥 미쳐가지고 <laughs> 저기 헬레나한테.
오, 오!
어, 와, 왜
어?
겹쳤다.
이렇게 많이 달아?
어? 야, 사실은 피가 안, 아예 안 나는데?
그러게.
공명을 안 찍은 거 아니에요?
호타로? 그렇긴 하네. 예리하다. 빵빵. 어, 빵쪽이 역시 피지컬로 승부한다.
탈출 성공.
이거 근데 살리려고 좀 잘 썼지? 와, 이러면서 두 명, 두 명을 묶었어?
야.
빵쪽이 와, 잘한다.
잘 와 빵쪽 진짜 잘한다.
와. 그니까, 이쪽에 있냐?
없어 연쪽이.
아쉽다. 칭찬할라 했는데.
연쪽이 곧 와.
오!
어.
오.
이것도 물었어.
야 역시 빵쪽 셀라.
오, 빵텔라.
오, 빵쪽.
와 빵텔라.
근데 이거, 근데 레, 레오가 잘한 거 아니야?
약간 빵쪽이 칭찬 같은데? <laughs>
레오가 처음에 잘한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아 근데 거미님이 특성은 이상했겠는데 은근히 잘해요 거미님.
아 레오도 잘하고. 다 잘했어.
아, <laughs> 맞아.
아,
은근히 잘해.
<laughs>
은근히 잘해.
그 특성이나 템트리는 본인만의 그게
네.
맞아.
있으셔.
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특성은 진짜 되게 나도 이해하기 힘든데 은근히 빡세 거미님.
어, 예리하시네.
<laughs>
근데 저런 사람들이 세상을 바꾸기는 해.
<laughs> 아,
괜히 건드리면 안 돼.
아, 자기 만든 세상을 우리가 <laughs> 바꾸려 하면 안 돼.
어. 아 존중해 주셔야지.
아, 맞네, 맞네.
냉면 먹고 싶다.
또 시작이네.
아니 또 아니 존중은 계속하는데 탭 누를 때마다 뭔가
<laughs> 이질감이 느껴져?
<laughs>
아이 근질근질해.
<laughs>
근데 참고 있어.
아,
와우 채찍.
와, 예리하게 잘 들어갔어, 지금도. 딱 물 가게 옆으로 잘 돌아갔네, 거미니가.
캐리 진짜 좋긴 하다.
와, 쟤는 뭐야, 이 새끼. 어,
오,
뭐야 야.
이거 섹시한데, 이 새끼?
질러 따고 왔네, 원딜.
어, 로아 따고
어 따고 왔네.
어!
왔어, 로아.
어?
김흥국, 김흥국.
오, 잘 피해, 오!
오.
오!
오!
오.
어, 근데 이거 구멍님 잡을 수 있나?
질러 결국.
들 없는데?
오!
못 찾지, 못
김흥국, 김흥국.
그래도
아싸 호랑나비.
<laughs>
<laughs> 야
야,
잘한다, 잘한다.
이걸 줘?
그래도 원딜 원딜 하나 잡아서 번지시키면 잡긴 하겠다.
이걸 줘?
어.
내 원딜 나왔어.
하나 번지시켰다.
아, 이거 빵쪽이 좀 아쉽다. 나였으면 질풍 잡기 했거든?
에?
예?
나, <laughs> 나였으면 질풍 잡기.
<laughs> 그게 마음처럼 되나요?
아야, 나, 나, 초고수 먹문 백바야마도 잡은 사람이야.
아 그때 오빠 잡신이었지?
어.
잡신 이진상.
잠시 뭔가 좀 어감이 기분 나쁘긴 한데.
<laughs> 잡신 이진상.
<laughs> 뭔가 안 좋은 게 또
<laughs>
어, 이번 한타 흥국님이
깜친다.
<laughs>
캐리해버렸네.
음.
잡종 킹.
그니까. 잡신.
<coughs>
술 먹으면 개 되는 이진상.
잡종
어,
진상킹.
어 호타루.
아, 아.
아깝다.
아 근데 다무가 호타루를 잘 패 가지고.
아,
아, 그래? 상성이 다르네, 내가 생각하는 거랑.
아니 그 심한도가 아예 그 금폭이 심한도에 막히고 호타루가 장작 맞으면 질풍참 털리니까 좀 빡세.
아.
사거리가 굉장히 길어가지고.
하하, 이 새끼.
어이구 죽었다.
아,
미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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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띵띵.
미팅 미팅팅.
귀요미 왔어?
어, 귀염이 왔네.
꿀상님 참여한다면서요?
예예. 아이 뭐 저 참여하려고 누르려 했거든요. 근데 그 수명 찼더라고요. 그래서 뭐 수명 차면은 할 수 없죠.
아, 확실해요?
허.
아하하.
먼저 눌렀어야지.
맹고, 맹고. 고멘, 고멘.
맹국에서 화남.
아 맹구는 화 안 남.
아 화나진 않아. 진호 팰 생각이 신났는데 그냥 기가 죽었을 뿐이야.
<laughs>
미팅.
원딜은 둘 다 렙이 낮네, 지금은.
음,
어쩔 수 없지. 원딜은 할 게 많아가지고.
이거 조합은 투탱에 일 서폿에 근서폿 끼고 원 원딜 근딜 이렇게 한 건가?
아직도 그게 제일 좋아.
네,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정해진 건 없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아 근데 아직도
근데 요즘 그냥 다 서포터 쓰니까 저렇게 된겨.
근데 아직도 그게 제일 좋아. 내가 봤는데.
그럼 양쪽에 누가 서포터야 지금? 플로랑
지금
디아나 플로
디아나 플로? 오키.
기.
레벨 역전당했어, 근데.
미팅.
맹고 맹고.
어, 안 가네.
딜러가 저 알약처럼 생긴 거 저거 끼네?
응?
저거 좋나 보네?
저거 나쁘진 않아요.
탱커들?
아니, 한 번 사는 정도인가?
아니, 딜러 예. 근데 딜러는
뭐 알약? 알약이 뭐지? 이건가?
어 임시방편. 근데 딜러는 레벨 레벨이 무조건 높을 수가 있으니까 효율을 최대로 뽑을 수 있으니까 탱커보다는.
임시방편?
아.
음.
어.
왜냐면 탱커는 저기 어쨌든 육십을 찍어야 제일 이득을 볼 수 있는데 딜러는 육십 무조건 찍는데 탱커는 그게 불가능하지.
아, 오, 그, 아, 딜러도 임시방편 괜찮긴 하겠구나.
임시방편 그냥 스태민 스태민이네.
어 그치 그치. 시스템이 이제
어,
상시 스태민이네.
딜러가 효율은 제일 좋지. 그치.
어 상시 스태민이라고 생각하니까 괜찮은데?
음.
그리고 저게 중앙 특성이니까 쓸만할.
그니까.
오!
와! 와!
어 미팅.
와, 방금.
붐!
어, 커버 공 좀 늦었죠?
들어가.
지금?
정 커버 못함.
들어가.
음, 저건, 저거 못하, 못하긴 하는데.
응, 저 들어와서
와, 방금.
더 말해봐, 더 말해봐. 태클 더 걸어줄게, 더 말해봐.
음.
아, 미안, 말해. 미안해.
<laughs> 아니, 어쩔 수 없었어, 저거는.
<laughs> 아, 갑자기 말이 없어지겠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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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나?
나 템, 템 보고 있었어.
아니, 아니, 아, 졸려, 졸려.
나, 나, 나.
아, 방금 어떻게 잘 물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생각하고 있었어. 눌러가. 슈아가 먼저 물었나?
미팅.
헬로.
어, 하이.
아이.
아직 안 끝난 거야?
응.
어.
응.
아 그 삼 판 삼 판 이 선으로 하기로 했어요.
어.
아, 맛있어?
그래서 안
응.
어.
고기 먹었다며, 소고기.
그럼.
맛있었겠다. 우리는 언제 사줘?
내전 내전 열어 놓고 도망가고 정원님.
누구요?
<laughs>
<laughs>
아니 제가 안 열었어요.
아, 여기 토끼 같은 동생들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토끼 같은 동생들.
아닌데?
우리 다 버리고.
유
아이고, 씨발.
아 이제야 좀 조용해졌네.
토끼들 쥐잡듯이 잡아야 돼.
<laughs>
<laughs> 네, 토끼를 덫에 가둬놨 가둬놨어요.
에이.
근데 근데 여기서 제일 제일 토끼 같은 애가 너잖아.
<laughs>
미팅.
와.
<laughs>
미팅이래.
이고
아.
우와, 이거
어?
아.
켰다 켰어.
홍국이가 지금 캔하고 앞에 두 명
올
오.
잘라요.
근데 이게 좋은 구도인지는 좀 애매하거든요.
아니 레드한테.
오.
빵 쪽이 기억키고 죽겠다. 야, 앞에 죽었고.
오.
음파 없고.
이거 투탱 교환인가? 구도가?
서로 교환하는 정도인 것 같은데.
아 민쪽님이 잘 갔는데 경험이 없어서 그 딱 그걸 못했네.
커버.
일단 투탱 교환했는데.
삼 대 삼인데 할만하지 않나?
음.
어?
어?
아, 질풍 없다, 질풍 없다.
어, 어, 아야.
어, 이거 사지리가 죽어 이러면? 어, 옆에 옆에 근데 오죠 다무?
어, 이러면
어?
어, 아,
어?
죽었다.
오!
어, 이거 연계된다.
검거.
어, 됐다.
검거 완료.
어, 어.
와.
어.
아, 형창이 잘한다 얘.
띵,
오!
잘해.
일로와, 일로와, 씨발.
어어어 미팅.
미팅?
미팅팅.
띵.
아 방금 진짜 미팅 맞음. <laughs>
<laughs>
방금 인정.
어 방금 인정.
아, 우리 클랜 밈 왜 이렇게 많아? 꼴상띠 거. <laughs>
님 도둑이요.
미팅. <laughs>
어 방금 삼 뭐야 삼 레이븐이라고 했나?
레버글로.
어 왜 이렇게 나오지?
음.
삼 클로?
미
아무튼.
어.
미팅이랑 그 뭐냐 꿀상님 하는 거 보고랑
다 해줬잖아.
대기, 대기.
해가지고 진짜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근데 대기하면 발작하는 사람 몇 명 있어요.
<laughs>
<laughs> 저 웃고 있어요.
<laughs>
저, 저, 저.
<laughs>
무서운 얘.
아 아 아.
웃어?
<laughs>
<laughs>
존나 무서워.
고멘 고멘.
개무서워. 웃어? <laughs>
형 괴롭히지 마.
고멘 고멘.
꿀상님 클랜 나가면 형 때문이야.
왜 나 때문에 미친놈아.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Trooper 끈다. 이거를 노릴 수도 있는데.
예? 그 아 호자, 호자를 끈다고?
그러진 않네. 아, 아 미안. 보자.
어?
어?
아, 아깝다.
아이고. <gasps>
뭐야
별버프라 개 아프지요?
아야, 아야?
어, 별버프라 저게 온- 진짜 녹아.
음, 진짜 서포.
응.
아, 후반 가도,
옛날처럼 움직이면 무조건 죽어.
우와.
어?
어, 후반, 후반 가도
우와 이거 잘했다.
원탱이다.
원콤이야.
잘했다, 잘했다.
이거 서포 탱커가 진짜 잘해줘야 되겠다. 이러면은 한, 한 번에 훅 가니까 위치를 잘 잡아야 되겠다.
응.
몸 잘 안 나와야죠, 웬만하면.
그러니까. 어, 그럼 씹님이 전판에 잘했네.
잘했지.
아니 달빛검 이 사람은 볼 때마다 너무 잘하는데? 이분은?
우, 우리도 그 얘기하고 있었어요.
아, 그래?
그냥 세팅만 이상하지.
다들 잘해. 지금 흥국님도 개 잘하고 있고.
대표님 매드 사이언티스트야.
Mad scientist래. <laughs>
<laughs>
때마다 잘하는데.
아, 존나 웃기네. <laughs>
Mad scientist.
<laughs> 아, 특성, 진짜.
전선 유지에 고느기에 임시방편에 선봉장에
어, 그러니까.
아, 그래도 임시방편 끼셨네.
국링 다 쓰는 거, 국링 다 찍는 거 처음 보네, 이 차.
걔가 그 게임을 많이 안 해서 메타 파악이 좀 늦지 애가 피지컬 자체는 나쁘진 않아.
스페, 스페 쓰는 것도 처음
맞아.
어, 맞아.
보네.
아니 거미님이 특성만 보면 이 실력이 아니 아닌데 은근히 잘해.
맞아.
<laughs>
네, 게임을 자주 못해가지고 메타 파악이 좀 둔해서 그렇지 얘가.
아, 너 친구야?
뭐,
범인이 구구라던데?
거민님.
고미님 구구야.
어?
음. 아니 형,
미팅.
뭔가 구멍님이랑 친구였어?
나 말하는 거야?
어.
아니 그날 만나서 말 놨잖아.
그래, 그날 만나서 뭐 이름도 알고.
형, 거미 거미 이름 뭐야?
와, 진짜 못됐다.
아 조용히 해봐.
어, 어.
형 거미 이름 뭐야?
어 관심도 없구나.
거미 이름 뭐야?
야.
잠깐만, 잠깐, 아, 아, 아.
어, 취기기 뭐 이름 알겠나?
뭐라고?
네.
거미, 와.
아이 뭐 남자에다
아, 알아, 나 알아.
뭔데?
남자에다가 자기보다 랭킹 낮으니까.
방, 방송 켜놔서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어.
미팅.
정아 디엠으로 보내. 정화님한테 디엠으로 보내봐.
디엠으로 보내.
그래 그래 그래.
정화님한테 디엠으로 보내.
얘기해?
음.
어.
정화님한테 디엠으로 보내는 거 안 나오잖아 방송.
됐지?
아, 이름 이름 모르는 거 진짜 서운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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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 연예인 <laughs> 영화 배우 떠올라가지고.
아.
풀방은 나오셨네.
운은 진짜.
<laughs> 우는 우는 진짜
아, 운이라니, 씨발, 내가 이름, 이름 알고 있다니까.
운 우는
아, 뭐, 아니, 뭐, 때려 맞춘 것도 아니고
운은 진짜 좋아요.
운은 진짜.
내가. 나중 정모는 거미 자영업 하는 대로 가기로 해가지고.
어, 맞아. 가서 먹자.
냉- 냉면집이야 냉면.
어,
어, 냉면집이야, 냉면집.
우리 단체로 손절당하는 거 아니야?
송주 불냉면.
어, 맛있겠다.
맛있어.
그니까.
어, 진짜 맛있어.
야, 우리 술, 술, 술 마시고 가면 돼.
오! 물었다.
어, 어, 이거 참철.
냉면에 술?
나쁘지 않지.
맛나다.
냉면 국물이 진국이래.
네, 냉면 국물 리필 되나요?
아 안 죽었네.
우와!
만두도, 만두도.
오!
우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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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파수꾼 따라가.
거미님 살았어요.
뭐 이 이 이끼밖에 안 될 텐데 안 죽네?
어? 어? 찐쪽이 봤어 방금?
응, 봤어.
일로와. 우와!
우와!
와! 야, 이 새끼 캐리다 이거는.
야.
이야,
야.
야.
이띵.
야 하리야 오늘, 야 하리야 오늘 칭찬해라.
나랑 칠 때 좀 잘하라고.
끝났네.
들어간다요.
아니 이걸 블라르가?
그니까 이걸 불나가네.
진짜 황벨이다.
이 이거 그 이게 몇 판째예요?
이게 세 판째.
아니지, 이거 두 번째 판이지.
이거 두 번째 판.
이번에만 이번에야말로 테러하기 시작했다.
아, 여기 여, 여기끼리는 두 판째고 이제 전체로는 세 판, 세 판 했어.
어.
세 판. 우리도 한 판.
아 맞지요, 맞지요.
몇 판 더 남은 거야 그러면?
게임을 돌아가면서 단판 단판 하기로 했어.
오.
그러면, 그러면 이제 여기 한 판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최대
아니 근데 빵쪽 오빠 리첼 개 잘 보네.
어 너무 잘한다.
이제 거의 한 일곱 판 정도 남았지. 풀
개 많이 남았네. <laughs> 열한 시인데.
아 진짜야?
어.
일이 많아서
이거 진짜예요?
어 최대 아홉 판이니까 지금 세 판 했으니까.
블라가 나와버렸.
블라가 나와버렸어.
블라가 나와버렸어.
이거 진짜예요?
진짜예요.
이거 진짜예요?
언제 자지?